분리수거.
분리수거.
플라스틱이랑 종이 이렇게만 나눠서 분류하고
분리하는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 하나로 묶어서 그냥 버렸었거든요.
이렇게 엄격하게 가야 되는 거.
음, 그럼 얘는 그냥 같이 버리는 걸로.
가끔은 조금 안, 안 씻어서 버리기도 해요. <laughs>
라벨이랑 두 개 분리해서 버리면 될 것 같고.
분리하려면 진짜 끝도 없을 것 같은데. 단단히 잘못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조그맣게 이거 당겨서 분리하세요 이렇게 써놓으면은
그럼 난 얘네는 진짜 재활용 되는 줄 알았어요. 약간 배신이다.
같은 플라스틱이어도 뭐 라벨을 떼야 되는 거 크기에 따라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분리 배출이 어렵게, 그리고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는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아예 사용 자체를 좀 줄이는 방향으로 제 행동을 개선해야 돼요.
KUBS 환경체험 다큐멘터리 ID: earth 메인 엠씨 아나운서 이서우입니다. 아이디어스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비건과 제로웨이스트 실천의 중요성에 관한 이야기를 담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 제로웨이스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서울환경운동연합 신우용 사무처장님과 중앙환경운동연합 백나윤 활동가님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예, 저는 그 서울환경운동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신우용이고요. 사무처장을 맡고 있고 시민과 함께하는, 지구와 함께하는 환경운동연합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환경운동연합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백나윤 활동가라고 하고요. 저는 주요, 주요하게 자원순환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쓰레기라든지 플라스틱 같은 활동을 주로 전담하고 있습니다.
여러 분야 중에서도 환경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환경운동연합 회원이었어요. 저는, 저는 이제 회원이었고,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아이들이 살아가 어쨌든 미래는 이제 환경이죠, 생태인데, 그에 대한 뭐 그런 참여 때문에 시작을 했고, 환경운동은 뭔가 소프트하고 부드러웠다라는 이미지 여서 여기를 들어온 것 같고요. 들어와 보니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예, 꼭 그렇진 않더라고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약간 재난 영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재난 영화를 보다 보니까 모든 원인이 다 환경 파괴, 뭐 지구 환경 파괴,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도 막연하게 그냥 아, 같이 이제 환경 같은 건 같이 지켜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은 해왔었는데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뭐 여러 가지 공부를 해보니까 아, 뭔가 좀 사회에 좀 발전할 수 있는 제, 내가 좀 기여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비영리단체 쪽으로 알아본 적이 있었는데 아, 어디 가지 하다가 그냥 계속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해왔던 그럼 나는 환경보전 쪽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서 좀 이쪽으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쓰레기 대란이나 국내 폐기물 발생 현황 등을 보면 사실 쓰레기 문제는 이전부터 명백히 존재해온 것 같아요. 우리는 어쩌다가 쓰레기 나라가 되어버린 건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카페 같은 경우도 가면은 그냥 테이크아웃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그냥 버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러는 이유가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만든 환, 이렇게 이런 환경을 만든 사회라든지 뭐
맞아요.
음.
기업이라든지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쓰레기 같은 경우도 뭐 말씀하셨다시피 이천십팔 년에 쓰레기 대란이 왔었거든요. 이 쓰레기 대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초 그 원인이 뭐냐면 이제 중국이 폐기물 수입을 아예 전면 금지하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레기 대란이 나타난 건데, 왜 그랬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쓰레기는 대부분 다 중국에 수출을 했, 해왔었어요.
네네. 음,
근데 이제 그 수출길이 막히니까 이제 쓰레기를 판, 가져와서 판매하고 이득을 취하는 업자들이 이제 보낼 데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우리는 수거 못한다라고 해버려가지고 이제 쓰레기 대란이 온 건데, 이제 이런 시스템, 이렇게 뭐 민간의 쓰레기 처리를 맡긴다거나 이런 모든 시스템들이 다 맞물려서 우리나라가 좀 이렇게 쓰레기 문제를 떠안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요.
음, 아, 어.
이게 공공에서 하는 역할들을 안 하고 민간의 자율에 맡기다 보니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시스템이 급기야 이제 이천십팔 년에 드러난 거고, 쓰레기 산도 생기고 뭐 쓰레기 불법 투기도 생기고 뭐 재활용하는 것들도 사실은 재활용 시스템에서도 못 담아내고, 그리고 매립을 할 수밖에 없고 매립지가 부족하고 뭐 소각을 할 수밖에 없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터져나오고 있고 뭐 그런 것 같고요.
한국의 자원순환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쓰레기를 처리하고 분리배출하고 분리수거하는 이 모든 게 다 민간에 거의 대부분 맡겨져 있는 현실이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아,
선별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도 분리는 하긴 하는데 이제 이득이 되지 않는다 싶으면 그냥 쓰레기 소각을 한다든지, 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아.
소비자들한테도 좀 통일된, 통일된 안내가 필요해 보이고요. 기업들의 노력이 상당히 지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재활용이 용이하게끔, 용이하게끔, 쉽게끔, 재활용이 가능하게끔 하는 그 고민을 초기서부터 해야 되고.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이것이 분리배출을 잘하게 되면 잘 재활용 되겠지라고 하는 믿음이 있지만 그 믿음을 계속해서 배신하는 결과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류가 맞닥뜨린 혹은 지금 우리 같은 세대, 우리 청년 세대들이 맞닥뜨린 어, 도전은 이 폐기될 때의 상황을 생산 단계로 연결시켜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이 쓰레기로 그냥 한번 쓰여지고 버려지는 게 아니라 다시 쓰여질 수 있는 링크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지금 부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주로 쓰레기가 이동하는 경로가 선진국에서 개발도상국가로 이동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 경제적 요인이요. 하나는 어, 선진국에서도 어, 환경기초시설이라고 하는, 환경기초시설은 소각장이나 매립장 같은 걸 의미하는데 어, 이것이 충분히 어, 마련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선진국가들의 인건비는 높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여기에서 다 처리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 인건비가 싼 나라, 그리고 이것을 어, 소각이나 매립장 이런 것들을 그래도 그나마 어, 갖고 있는 그런 나라들로 이거를 어, 던지는 거죠. <laughs> 그러면 그 나라에서 받아가지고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정도의 어, 상황이 되는 건데, 문제는 그 나라들도 그게 과부하라는 거예요. 그게 중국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이고 쓰레기 처리 공장의 역할을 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그 시스템이 깨지게 된 거예요. 이게 기-, 근본적으로는 자본주의라고 하는 건 상품을 만들어야 되고 그거를 판매해야만 돌아갈 수 있는 구조인데, 문제는 입구는 너무나 많은 상품들이 나오지만 출구, 이 상품들이 쓰여지고 난 다음에 이 출구에서는 어, 대부분의 나라가 지금 답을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한동안 인류는 이 쓰레기와의 싸움을 어, 상당히 진지하게 해야 될 겁니다. 네. 쓰레기 선별장에서 일을 하거나 쓰레기 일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사회적 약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절반 이상을 외국인 인력에 의존하고 있고 또 나머지 절반은 어르신 인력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처우가 안 좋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제적으로 이 문제가 쓰레기가 결국 선진국에서 개발도상국가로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쓰레기의 불평등 문제인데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그곳에서 결국 환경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죠. 그 선진국들의 쓰레기가 가게 되면 거기에서 사람들이 그걸로 생계를 합니다. 생계. 그러니까 아주 조그만 천 원, 이천 원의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선진국들의 쓰레기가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그, 그 나라의 정치인들은 그거를 그냥 불가피하게 눈 감아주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에서 특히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그런데 사실은 도가 너무 지나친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정말 재활용 쓰레기만, 폐기물만 잘 담겨가지고 이것이 오면 그 나라에서 다시 다른 물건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주 엉망인 쓰레기들조차도 이 컨테이너에서 담아 보내면 그 나라에서 그걸 처리할 방법이 없어요. 그대로 환경 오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외교적 문제가 여기에서 발생합니다. 이 쓰레기를 다시 그 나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문제는 이 나라가 그걸 다시 담아가지고 다시 컨테이너에 싸가지고 다시 그 나라로 반송할 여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거 다 돈이거든요. 이거는 바젤 협약 위반이다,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너네가 이거 돈 내고 다시 다 가져가라, 이렇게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들에서 다시 대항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독일은 어, 페트병부터 해서 그냥 병 이런 것들도 어, 다 거기에 보증금이 붙어 있어요. 상품을 살 때. 그리고 상품을 예를 들면 페트병 물을 하나 사도 거기에 보증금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증금을 내고 그걸 사는 거야.
사고 그 페트병을 다시 반납하면은 보증금을 다시 돌려받아요. 그러니까 아주 사소한 페트병까지도 뭐 병은 말할 것도 없고요. 병은 더 붙어요. 막 이백 원, 삼백 원 막 이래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이 쓰레기로 보지 않고 당연히 반납해가지고 돈을 받아내야 되는 걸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 회수할 수 있는 제도가 잘 되어 있었어요. 도시 옆에 바로 소각장들이 막 도시 한가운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너무 그 저는 처음에 어, 저런 매연을 내뿜어? 근데 냄새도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수증기라고 그러더라고요. 기술적으로 다이옥신이라든가 무슨 냄새라든가 이런 것들은 완벽 처리가 가능하고, 어, 시민들에게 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어, 다이옥신 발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미미한 정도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처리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리고 시민들이 소각장 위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스키 타고 내려오거나 팔십 미터 높이 그 인공 암벽 등반을 막 올라가고 이런 시민 친화 시설을 설치해 놓으니까 시민들이 오히려 그걸 싫어한다기보다 오히려 사랑하게 되는 결과가 있었고, 일본도 가보니까 일본 시, 시청 바로 앞에 이런, 어, 소각장 건물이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어린이들이 환경교육 받고 옥상에서 텃밭 운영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민들 역시도, 어, 그 건물을 굉장히 좋아하게 되고, 그 건물에서 나오는 열과 난방, 전기 이런 것들로 해서 시청 건물, 소각장 건물, 시민들이 사용하는 체육시설 있잖아요. 그 수영장도 있고 막 그 물 데우고 이런 것들을 다 소각장에서 나오는 이걸로, 어, 그러니까 전기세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많이 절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쓰레기 처리도 되고, 어, 에너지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공존하는 모습들을 보고 저는 아, 우리도 저런 방향으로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재활용 쓰레기 문제가 대두되면서 화장품 업계에 관련된 문제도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그 점에 대해서 혹시 부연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식품업계 같은 경우는 페트병을 만들 때 뭐 갈색병이나 초록색 병만 사용하도록, 투명병이나 그런 것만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화장품 용기 같은 경우는 몸체에 직접적으로 인쇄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형형색색의 페트병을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규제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화장품업계에서는 더 화려하고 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색깔의 병을 사용을 하고, 또 안밖으로 뭐 제품을 보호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상으로 좀 예쁘게 하려는 목적으로 페트병을 막 이리저리 꾸미고 용기를 꾸미고 자, 재질을 섞고 이러다 보니까 전혀 재활용이 되지 않고 있어요. 화장품 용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개선도 좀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미 해외라든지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사실은 벌크샵 형태로 우리 시민들이 직접 용기를 가져갈 용기가 있어요. 있고, 그렇다면은 당연히 담는 용기가 다회용이 되겠고, 그러면 상당한 플라스틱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런 것들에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투자도 하고 지원도 해주고 그래야 된다고 보여지고, 그렇지 않은 게 현재 지금 상태입니다.
하늘색 소주병이 재활용 시스템에 문제를 일으킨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 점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아시다시피 소주병 같은 경우는 초록색 소주병으로 다 통일을 해서 유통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음.
이게 좀 대형 주류 회사들이 약속을 한 사항이, 사항이었고 되게 오랫동안 지켜져 와서 이제 모든, 거의 모든 곳에서 이 초록색 소주병을 사용을 하고 이 초록색 병을 수거해서 다시 돌려주는 시스템도 다 여기에 맞춰서 잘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뭐 업체에서 갑자기 그 비표준 용기죠.
네.
그러니까 비표준 용기를 내놓으면서 이 시스템이 완전히 뭉개져 버린 거죠. 그래서 원래 다 이 한꺼번에 초록색 병을 수거를 해서 이거를 그냥 세척하고 다시 그냥 아무렇게나 돌려주면 되는 이 시스템이었는데 이 병이 들어온 순간부터 이걸 다시 또 재분류해야 되고 다시 또 다시 담아서 다시 또 보내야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여기서 발생하는 물류비라든지 뭐 탄소라든지 이런 게 이제 굉장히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 병은 이 업체에서만 쓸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재사용하거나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죠.
네.
네.
어.
환경 문제를 등한시하는 전형적인 사례예요.
네, 그 좀, 네.
예, 그래서 시, 하여튼 시민들이 꼭 알고 계셔갖고 할 수 있는 방식을 같이 모아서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한국이 분리수거 선진국이라는 표현을 언뜻 본 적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체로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는 편인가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이시디에서 조사한 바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 위를 차지했어요. 분리수거, 분리 배출하는 비율이.
오.
그만큼 나, 시민들이나 뭐 아시다시피 뭐 주변에 분리수거하는 데 되게 많잖아요. 분리 배출할 수 있는 곳.
어, 엄청 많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분리 배출을 잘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제 분리해서 배출은 잘 하는데 분리해서 배출이 된 이 물품, 물건들이 가는 그 과정부터는 이제 어디로 갈지 오리무중에 빠지는, 분리 배출조차도 이 새로운 품목이 나오고 뭐가 나오기 때문에 좀 통일된, 통일된 안내는 필요해 보이고요. 어쨌든 재활용이 실제 재활용이, 실제 재활용이 잘 되는 방향, 잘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소비자 인식은 이미 따라왔다고 보여져요. 거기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뭐 최근에도 노력들이 많이 하잖아요. 뭐 그런 사례로 이제 플라스틱 방앗간도 있는 것 같고, 알맹상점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시민들이 열심히 분리 배출을 한다고 해도 시스템상으로 뭐 제대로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생산부터 그걸 잡아야 된다는 생각이어서 기업이나 뭐 이런 데에서 좀 더 재활용이나 이런 게 쉽고 좀 쉽도록 설계를 하고, 뭐 재질 같은 경우도 통일을 한다거나, 또 정부 같은 경우에, 경우에도 이제 쓰레기 같은 거를 수거를 할 때도 민간한테 위탁해서 한다기보다는 좀 주체적으로 이제 나서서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환경 정책에 대한 부분을 제안도 하시고 관심 있게 보-, 봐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업도 마찬가지죠. 기업한테도 촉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 뭐 비대면 시대니까 그런 식으로 청원을 하든 뭐 이런 방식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의 실천을 확대하는 노력을 뭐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 노력이 좀 더 더 모이면은 속도나 뭐 변화가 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최근 들어 작게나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로웨이스트 붐이 일어나는 등 이전에 비해서 환경 및 쓰레기 문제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무척 올라간 것 같아요. 이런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정부와 기업이 또는 언론이 안 했기 때문에 뿔난 우리 그 훌륭한 시민들이 모이고 모여서 요구를 하게 되고 변화를 이끌어간다 라고 보여지고요.
어, 네.
거꾸로 제도권이나 언론, 기업들이 쫓아다니는 추세.
음, 네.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고 아마도 이거는 더 계속적으로 더 확산되거나 강화될 거라 저 보여지고 시민의 힘으로 분명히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개개인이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행동들이 무엇인지 추천 부탁드립니다.
환경운동은 사실은 뭘 막아내거나 복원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막는다고 하는 것들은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고요. 소수가 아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단체, 관심 있는 환경단체, 뭐 본인이 선호하는 환경단체 회원이 되어주시는 걸로 가름하고요. 이왕이면 지역단체, 예, 지역의 로컬이 글로벌과 섞어서 glocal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지역에 있는 환경이 모이고 모이면은 이제 지구 생태계가 복원이 될 거라 보여지니 회원이 되어 주십시오. 네.
뭐 포장할 때 뭐 용기를 가져간다거나 마트 갈 때도 이제 거의 플라스틱이라든지 비닐에 담긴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래서 과일 같은 경우도 이제 비닐봉투 뜯어서 담아서 저희가 사는 거잖아요.
음,
근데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자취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그런 비닐봉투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직접 집에 있는 에코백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져가서 거기에 과일이라든지 뭐 상추라든지 이런 야채를 담아온다거나 하는 그 방법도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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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웨이스트 샵이 있어요. 지금 전국에 그런 무포장 가게라는 이름으로도 있고요. 그런 가게들을 꼭 방문하시고 구매를 하세요. 구매를 하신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그런 제로웨이스트 샵이 지속 가능해진다는 의미고 확산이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힘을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네 제로웨이스트 샵 이용하기. 예.
알맹상점은 쓰레기를 줄이는 작은 마음이란 슬로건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껍데기는 가라, 알맹이는 오라. 말 그대로 알맹이를 판매하고 있는 상점입니다. 저희는 쓰레기를 줄이는 게 주 목적이에요. 그래서 리필 스테이션을 이제 필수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리필 스테이션 안에는 화장품, 세제, 가루세제 이런 제품들을 자기가 용기를 들고 와서 원하는 만큼 구입해 가실 수 있게끔 운영을 하고 있고요. 생활 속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쓰레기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친환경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쓰레기도 모으면 자원이다라는 거를 어, 많은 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저희가 쓰레기 같은 걸 모아가지고 어, 자원을 시킬 수 있는 곳을 보내고 있고, 또 직접 고객분들이 가지고 오셨을 때 이런 거는 왜 자원이 되고 이런 건 왜 안 되고, 그러니까 재활용에 대한 간단한 교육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럼 많은 분들이 오시기 전에 자기가 집에서 용기를 씻어야 되고 그 용기를 들고 와서 여기서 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고, 어, 이런 장소가 있어서 이렇게 실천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 들었을 때가 가장 뿌듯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리트 콜렉티브 대표 최재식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도심 티끌 플라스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어, repurposing 스튜디오이고요. 쓰임이 다한 그런 자원들의 새로운 목적을 좀 부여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장에서는 사실 그 손바닥보다 작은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사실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 거의 대부분의 그 작은 플라스틱들은 자원순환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일반 쓰레기로 버려져서 뭐 소각되거나 매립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것은 그 빈틈을 메우는 일이고요. 그냥 버려질 뻔한 티끌 플라스틱들을 모아서 자원화를 시켜주시는 게 이제 일 단계고요. 그런 거점분들이 저희에게 모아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걸 한 번 더 처리해서 어 이제 제품을 만드는 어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쓸 수 있는 자원이고 어, 오백 년까지도 가고 이런 자원이기 때문에 순환만 잘하고 똑똑하게만 쓴다면은 굉장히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플라스틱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되게 제한적으로 지금은 시장에서 많이 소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좀 이거를 깨보고 싶은 마음이 커서 어, 이제 어떻게 좀 새롭게 해석할 수 있을까, 어떻게 새로운 목적을 부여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뭔가 샀을 때 이게 되게 그냥 낭비되거나 어, 빠르게 소비되는 대신에 오래 두고 있을 수 있는 것들, 혹은 오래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위주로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코끼리 별꽃은 현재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업사이클링이라는 문화가 지금처럼 크게 이렇게 이슈가 되진 않았었는데요. 저희는 그때부터 업사이클링이라는 개념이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고 또 이제 지속 가능한 그런 사회를 위해서 꼭 필요한 문화라고 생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페스티벌이나 다양한 제품들로 사람들한테 알려보자 라고 해서 먼저 페스티벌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까지 업사이클링 환경 미술 교육과 업사이클링 제품 제작, 그리고 그거에 따른 사회적 공헌, 그런 나눔 같은 것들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수도권이 훨씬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저희는 지금 우리 주변에부터 바꾸는 걸 시작을 해보자. 그래서 천천히 사람들한테 우리 기업을 알려보자 라는 취지로 그렇게 시작이 됐던 부분이 있고요. 아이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환경 교육에 대한 인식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부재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렵지 않게 환경 교육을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서 그 부분을 이제 저희가 가진 재능인 미술적인 부분, 예술적인 부분과 그리고 환경 교육을 접목시켜서 업사이클링 만들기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길을 지나다닐 때도 어? 이 재료가 있네? 어? 이게 있네? 이게 문제가 되네? 우리 이거 업사이클링해서 환경을 좀 지킬 수 없을까라는 고민들을 수시로 하고 항상 그런 시선으로 이제 세상을 바라보고 하다 보니 대화도 자연스레 많아지고 그런 고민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 대한 걸 늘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는 그런 대화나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통해서 영감을 얻는 것 같습니다.
환경 정책을 꼭 유심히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향후에도 우리 환경을 지켜내거나 복원하는 정책에 관심을 주시고 그 정책의 제안자가 돼주시고 감시자가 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 정책 받고 기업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 기업들이 생산의 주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플라스틱을 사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근데 제가 계속해서 강조한 게 뭐 생산자들이 바뀌어야 된다 이러는데 이 생산자, 생산자들이 바뀌기 위해선 소비자의 불매라든지 소비자의 선택, 소비자의 목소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냥 기업만 바뀌면 되네 라고 생각한다기, 생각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저희와 같이 목소리를 내주시고 적극적으로 좀 의견을 피력을 해주시고 좀 쓰레기가 나오지 않게 만들어 달라는 요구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전대미문의 인류의 문명인데 어, 고작 우리가 백 년을 이렇게 살고 그냥 끝내려고 하-, 했던 건 아니니까. 그래서 지속 가능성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나 스스로의 어, 미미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지금 모여서 이 엄청난 파괴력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거기에서부터 미미하지만 내가 노력하면 모두가 노력해서 엄청난 이 폭발력 있는, 어, 지금 이 상황을 확 엎어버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할 수 있다. 화이팅!
아, 이렇게 텀블러 많을 줄 알았으면 진작에 카페 갈 때 챙길 걸 그랬어요.
이렇게 따로 모으고 있어요. 이 행주는 거기서 알려주신 대로 한번 삶았고요.
더 싸서 장바구니에 담아 가져갑니다.
알맹상점에 왔습니다.